동물의 감정에 관한 생각, 오늘 마지막 칠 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뇌가 큰 동물은 의식이 있을까? 지금까지는 당연히 모든 동물 중에서 우리 뇌의 신경세포 수가 가장 많다고 생각했다. 직접 그 수를 세어보기 전까지는 그랬다. 하지만 지금은 사 킬로그램이나 나가는 코끼리의 뇌에 우리보다 세 배나 많은 신경세포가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이 발견은 많은 사람을 당혹하게 만들었다. 우리가 코끼리보다 의식 수준이 높다는 증거가 실제로 있는가? 그저 코끼리가 말을 하지 못한다는 이유 때문인가? 아니면 코끼리의 신경세포는 대부분 고등 기능과 관련이 없는 뇌 부분들에 있기 때문인가? 의식에 큰 뇌가 필요하다고 상정한 주장에 모든 철학자가 동의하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이들은 코끼리가 무엇을 느끼는지 우리가 결코 알 수 없다 하더라도 코끼리가 무언가를 느낀다는 사실만큼은 확실히 알아낼 수 있을 것이라고 인정한다. 동물의 의식에 관한 논쟁 뒤에는 많은 과학자들이 피하고 싶어하는 문제가 숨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사람이 동물을 어떻게 대하느냐 하는 것이다. 분명히 우리는 동물을 잘 대우하지 않는다. 적어도 대부분의 동물에게는 그렇다. 만약 동물이 돌과 같은 존재라면 우리는 동물을 던져 무더기로 쌓아놓고 마구 밟더라도 별 문제가 되지 않는다. 하지만 동물이 그런 존재가 아니라면 우리는 심각한 도덕적 딜레마에 봉착하게 된다. 오늘날의 공장형 축산 시대에 동물의 감각성은 방 안의 코끼리나 다름없다. 동물원에는 동물이 수천 마리나 있고 연구실에는 수백만 마리나 있으며 사람들의 집에도 수백만 마리가 있지만 축산업에서 기르는 동물은 수십억, 수백억 마리나 된다. 과거 재래식 농장에서는 개개의 동물들에게 이름이 있었고 풀을 뜯을 풀밭과 뒹굴 진흙탕이나 흙 목욕을 할 모래가 있었다. 이곳에서 살아간 동물의 삶이 목가적인 것은 전혀 아니었지만 그래도 오늘날의 상황보다는 훨씬 나았다. 우리는 송아지와 돼지를 좁은 스테인리스강 축사에 가두고 수천 마리의 닭을 햇빛도 비치지 않는 우리에 빽빽하게 집어넣고 더 이상 소에게 풀밭에서 풀을 뜯게 하지 않는다. 대신에 가축을 자신의 배설물 위에 서서 지내게 한다. 우리가 보는 것은 발과 머리, 꼬리가 붙어있지 않은 고기 조각뿐이다. 그래서 우리는 포장되기 전에 고기가 어떤 상태로 존재했는지 생각할 필요가 없다. 나는 생물학자이기 때문에 자연적인 삶의 순환을 의심하지 않는다. 모든 동물은 먹거나 먹힘으로써 자신의 역할을 수행하며 우리는 방정식의 양변에 모두 관여한다. 우리 조상들은 다른 생물을 먹는 동시에 포식 동물의 식사가 되면서 거대한 육식 동물과 초식 동물과 잡식 동물 생태계의 일부를 이루었다. 우리에게는 전문화된 육식 동물과 같은 날카로운 송곳니와 발톱이 없지만 긴 진화의 역사를 통해 과일과 채소, 견과류의 식사를 척추동물과 곤충, 연체동물, 달걀 등에서 얻는 단백질로 보충해왔다. 동물 단백질은 우리 조상에게 최적의 칼로리와 지질, 단백질, 필수 비타민 비십이를 제공해 뇌의 성장을 가능케 했다. 고기를 섭취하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오늘날처럼 지적으로 아주 뛰어난 존재가 되지 못했을 것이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과 같은 방식으로 음식을 먹거나 심지어 고기를 먹어야 한다는 뜻은 아니다. 설사 우리가 고기를 먹는 것 자체에는 아무 문제가 없다 하더라도 동물을 다루고 키우고 운송하고 도살하는 방법에는 잘못된 것이 많다. 동물의 생활 조건은 대개 질이 낮으며 때로는 아주 잔인하기까지 하다. 이에 대한 저항으로 선진국의 많은 젊은이들은 고기를 먹지 않는 식사를 실험하고 있는데 이 식이요법은 실천하는 데 상당한 노력이 필요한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한다. 가끔 고기도 먹는 반채식주의인 유연한 채식주의와 고기 섭취를 줄이려고 노력하는 식습관인 육식 소식주의 같은 경향도 큰 탄력을 얻고 있다. 식물을 기반으로 한 식량혁명이 진행되고 있는데 앞으로 고기 생산자들의 방법을 바꿀 것으로 기대된다. 만약 인류가 고기를 공급하는 동물들의 삶을 크게 개선하면서 고기 섭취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다면 아주 좋을 것이다. 우리 인간이 특정 생물에게 존엄성을 반드시 부여해야 할 이유는 전혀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은 오로지 우리의 마음에 달려있다. 나는 침실의 모기나 정원의 잡초에게 존엄성을 부여하지 않을 수 있지만 아주 아름다운 나비나 우아한 장미를 더 존중한다. 우리가 존엄성을 부여하는 방식은 분명히 주관적이다. 살아남는 것에 걸린 이해관계는 지구의 생명을 존중해야 할 세 가지 이유 중에서 가장 이해하기 쉬운데 그것은 모든 생명의 특징이기 때문이다. 모든 생명체는 포식 동물에게 잡아먹히지 않으려고 최선을 다하며 그와 동시에 살아남고 번식하기 위해 충분한 에너지를 얻으려고 한다. 그리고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살아남기란 어렵다. 이것은 모든 동물에게 해당하는데 동물은 햇빛을 에너지로 바꾸는 능력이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동물은 생존에 필요한 칼로리를 얻기 위해 유기물질을 섭취해야 한다.
우리는 자연계의 일부이기 때문에 늘 자신의 이해관계를 다른 생명체들의 그것과 저울질하는데 대개는 자신에게 유리한 쪽을 선택한다. 감각성 문제는 세 가지 이유 중에서 가장 복잡하다. 감각성은 경험하거나 느끼거나 지각하는 능력으로 정의된다. 넓은 의미에서 감각성은 식물에도 똑같이 적용된다. 식물은 매우 느리게 움직여 그 행동을 감지하기는 힘들지만 식물도 환경 변화를 감지하고 생존을 위협하는 요인에 맞설 대응 조처를 취한다. 식물의 복잡한 방어수단과 경보신호, 상호 지원 시스템에 대해 과학이 알아낸 지식은 수박 겉핥기 수준에 머물러 있지만 이에 따르면 식물은 자신이 먹히길 원치 않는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다. 좁은 의미에서의 감각성은 주관적으로 무엇을, 예컨대 통증과 즐거움 같은 것을 느끼는 상태를 말한다. 뇌가 있는 종들의 경우에는 감각성의 존재를 인정하기가 훨씬 쉽다. 하지만 뇌가 작은 종들도 고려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우리가 산채로 삶는 바닷가재와 수조 마리씩 죽이는 곤충도 이 집단에 포함시켜야 할 것이다. 이 상태들이 우리나 포유류가 느끼는 상태들과 비슷한가 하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 중요한 것은 동물들이 느끼고 기억한다는 것이다. 이천십육 년 에리치 학회에서 판크셰프는 감정을 언어와 문화에 따라 변하는 정신적 구성 개념으로 본 리사 펠드먼 베릿과 긴 설전을 벌였다. 베릿은 감정은 선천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경험과 현실에 대한 순간적인 판단이 결합되어 만들어진다고 보았다. 베릿은 느낌과 감정은 하나라고 생각했지만 판크셰프와 나를 비롯한 많은 과학자들은 둘을 분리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감정은 관찰과 측정이 가능하고 신체 변화와 행동에 반영된다. 사람의 신체는 전 세계 어디서나 동일하기 때문에 감정은 대체로 보편적인데 사랑에 빠지거나 재미를 느끼거나 화가 났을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감정 등이 그런 예이다. 현지 언어를 모르는 나라에 가더라도 우리가 감정적으로 단절된 느낌이 전혀 들지 않는 이유는 이 때문이다. 반면에 느낌은 개인적인 경험으로 장소와 사람에 따라 다르다. 같은 경험에 대해서도 한 사람은 고통으로 느끼는 반면 다른 사람은 즐거움으로 느낄 수 있다. 하지만 신체는 큰 영향을 받는다. 느끼는 것을 묘사할 때 우리는 신체 언어를 사용하거나 손을 심장이나 위에 갖다 대거나 주먹을 꽉 쥐거나 머리를 감싸쥐거나 마치 해체라도 되는 양 자신의 몸을 꽉 움켜잡는다.
라우리 룸멘마가 이끄는 핀란드 연구팀은 특정 감정에 관여하는 신체 부위들의 지도를 작성했다. 소화계와 목은 혐오감에, 팔은 분노와 행복감에, 위는 두려움과 불안에 관여한다. 연구자들은 서로 다른 문화권 사람들도 감정들을 동일한 방식으로 경험한다고 결론 내렸다. 판크셰프는 동물을 자동기계 장치로 취급하던 당시의 주류 견해를 매우 싫어했지만 서양에서는 늘 기계론적 은유에 큰 매력을 느꼈다. 이해하기 어려운 생물학적 과정들은 모두 기계에 비유했다. 우리가 기계를 잘 이해하는 이유는 우리가 직접 설계했기 때문이다. 우리는 심장은 펌프와 같고 신체는 자동 장치와 같으며 뇌는 컴퓨터와 같다고 말한다. 생물학이 완전히 이해하기 힘들 정도로 너무 어렵고 골치가 아프자 우리는 생물학을 뉴턴 물리학과 비슷한 것으로 바꾸려고 시도했다. 십칠 세기 프랑스 철학자 르네 데카르트가 한 시도가 가장 유명한데 그는 열정을 다음과 같은 기계론적 견해에 집어넣으려고 했다. 나는 여러분이 열정, 식욕, 기억, 상상을 포함한 이 기능들이 시계나 자동장치의 움직임이 그 평형초와 바퀴들의 배열에서 비롯되는 것만큼 아주 자연스럽게 그 기계를 이루는 기관들의 배열에서 비롯된다는 개념을 고려해 보길 권한다. 그러나 명백한 허점은 생물의 경우에는 모든 것이 함께 성장하고 발달하며 나머지 모든 것과 완전히 연결돼 있다는 점을 간과한 데 있다. 뇌는 기계보다는 젤라틴 수프에 더 가깝고 연결 부위도 수십억 수백억 개나 있으며 모든 수준에서 믿기 힘들 정도로 긴밀하게 통합돼 있다. 게다가 뇌는 신체의 일부이며 그것만 따로 떼어내 생각할 수가 없다. 기계에서는 원거리 커뮤니케이션이 일어나는 법이 전혀 없는 반면 인체 내에서는 장내 미생물총과 뇌 사이의 연결이나 어머니와 태아 사이에 일어나는 심장 동기화처럼 새로운 커뮤니케이션이 늘 생겨난다. 그러나 시계 안에서 각각의 부품은 대체로 독립적으로 존재하며 그래서 시계를 분해했다가 다시 조립하더라도 제대로 작동하는 완전체로 만들 수 있다. 하지만 이렇게 난폭한 취급을 견딜 수 있는 생물은 없다. 판크셰프는 동물을 제한된 반응을 가진 입력 출력 시스템으로 간주할 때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다는 개념을 참을 수가 없었다. 대신에 그는 동물의 내부적 삶에 큰 관심을 보였고 여느 생물학자와 마찬가지로 동물과 사람의 연속성을 가정했다.
자연스럽게 감각성에 대한 논의는 지난 오십 년 동안 그려온 것처럼 물고기가 통증을 느끼냐 하는 문제로 옮겨갈 때가 많다. 임신한 개를 걷어차면서 낑낑거리는 비명을 톱니바퀴들이 삐걱거리는 소리로 해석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테지만 물고기라면 달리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 많은 사람들은 물고기가 물 밖으로 나와 퍼덕거리거나 위험을 피해 도망칠 때 반드시 통증을 느끼지 않는다고 잘못 알고 있다. 그동안 많은 연구들은 물고기가 대뇌 피질이 없기 때문에 통증 감각을 느끼지 못한다고 주장했다. 물고기가 고통의 소리를 내지 않는다는 사실도 오해를 부추긴다. 그러나 물고기는 생리학적으로 포유류와 놀랍도록 비슷하다. 물고기는 갑작스러운 사건에 대해 아드레날린 반응을 보이며 혼잡한 환경에 있거나 괴롭힘을 당하면 코르티솔 수치가 높아진다. 끔찍하게도 아주 오랫동안 과학은 사람 아기에 대해서도 똑같이 생각했다. 아기는 무작위적 소리를 내고 단순히 가스의 결과로 웃고 통증을 느끼지 못하는 인간 이하의 생명체로 간주되었다. 진지한 과학자들이 아기를 대상으로 아기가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바늘로 찌르거나 뜨거운 물과 찬물, 머리 지지대 등을 사용한 고문 비슷한 실험을 했다. 아기의 반응은 감정이 없는 반사로 간주했다. 더 놀라운 것은 천구백팔십 년대가 되어서야 아기도 얼굴을 찡그리고 우는 행동 등을 통해 완전한 통증 반응을 보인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의료 절차가 개선된 점이다. 사람들은 어떻게 아기의 통증 반응을 그보다 더 일찍 알아채지 못했을까 하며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인다. 따라서 통증에 대한 과학의 의심은 단지 다른 동물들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말을 하지 못하는 모든 생명체에게 적용된다. 만약 우리가 영원히 동물과 거리를 두고 함께 섞여 지내지 않고 그 능력을 탐구하지 않았더라면 동물에 대해 거의 아무것도 알아내지 못했을 것이고 아무 신경도 쓰지 않았을 것이다. 따라서 나는 많은 사람들이 집에서 동물 친구와 함께 살고 동물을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동물원과 자연보호구역을 자주 방문한다는 사실이 우리와 친구 동물들의 관계에 아주 큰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고 믿는다. 동물과 함께 지내면 우리의 지각에 큰 변화가 일어나며 동물에 대해 더 많은 것을 배우고 동물을 보존하려고 노력하게 된다. 이 모든 것은 진화 생물학자 에드워드 윌슨이 말한 생명애로 요약할 수 있다. 생명애는 우리가 자연과 다른 동물에게 느끼는 본능적인 유대를 말한다. 우리는 긴 역사 동안 즐거움과 생존을 위해 동물과 밀접하게 상호작용하면서 살아왔는데 이제 와서 그것을 포기하는 것은 동물을 위해서나 우리를 위해서나 좋은 일이 아니다.
연구 대상으로 삼는 동물에 대한 생각도 변하고 있는데 우리와 비슷한 동물일수록 우리의 도덕적 관점을 그 동물에게 확대 적용하기가 더 쉽기 때문이다. 그래서 현재 일어나고 있는 태도 변화로 맨 처음 혜택을 받은 동물이 침팬지였다. 우리와 동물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하고 동물을 어떤 종류의 용도에 사용하는 것을 허용하는가 하는 문제는 사회의 결정에 달려있지만 동물들이 처한 실상을 정확하게 아는 것은 꼭 필요하다. 우리는 많은 장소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잘 알지 못하는데 이 때문에 마치 아무 문제도 없다는 식으로 행동하기 쉽다. 나는 무리 생활을 하는 영장류를 계속 연구해왔기 때문에 이들이 사회적 환경에서 잘 살아간다는 사실을 경험을 통해 안다. 서로 다투건 털고르기를 하건 이들은 원래 함께 살아가도록 만들어졌다. 이것이 이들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예를 하나 소개하겠다. 하루는 여키스 야외 연구기지에서 침팬지들에게 실외 지역에 최신 정글짐을 설치해 주었다. 우리는 이 구조물을 설치하느라 열심히 일하는 며칠 동안 전체 침팬지 무리를 실내에 머물게 했다. 우리는 이 구조물의 설계에 큰 자부심을 느꼈고 침팬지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기대했다. 그래서 마침내 전체 무리를 밖으로 풀어주었을 때 당연히 침팬지들이 그곳에 달려가 경치를 즐길 것이라 예상했다. 하지만 실내에서 머무는 동안 침팬지들은 각자 여러 구역에서 따로 떨어져 지냈기 때문에 우리와는 딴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다. 맨 먼저 일어난 일은 대규모 감정적 재결합이었다. 그들은 서로를 쳐다보면서 흥분과 즐거움에 넘쳐 소리를 지르기 바빴다. 이 사건은 최적의 거주시설을 제공하려고 할 때마다 항상 사회생활이 물리적 환경보다 우선이라는 교훈을 내게 또 한 번 가르쳐 주었다. 우리는 감각성에 대한 논의를 하다가 결국 우리가 돌보는 동물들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가라는 논의로 옮겨왔다. 이러한 전환은 자연스럽고 시의적절한 것인데 과학과 사회 모두 동물에 대한 기계론적 견해를 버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이다. 우리가 이 견해를 갖고 있는 동안은 윤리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었는데 슬프게도 이것은 기계론적 견해의 매력 중 일부였을지 모른다. 반면에 동물이 감각성이 있는 존재라면 우리는 동물의 상황과 고통을 고려해야 할 의무가 있다. 이것이 현재 우리가 처한 상황이다. 그리고 저는 이것이 이 책의 진짜 주제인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는 어떤 조건이 동물에게 이로운지 해로운지 구체적으로 알 수 있는 도구들이 있다. 우리는 동물에게 서로 다른 환경들 중에서 어떤 것을 더 좋아하는지 선택권을 줄 수 있다. 닭은 딱딱한 표면을 원할까 흙을 원할까? 돼지는 정말로 진흙탕을 좋아할까? 동물의 행복은 측정 가능하며 그 연구는 그 자체로 하나의 과학 분야가 되어가고 있는데 우리는 여전히 동물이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다고 확신한다면 물론 이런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다.
동물의 행동을 촉발하는 동기는 어디서 나올까? 그리고 그 동기는 무엇일까? 당시 주류 견해는 동물은 특정 상황에 촉발한 일련의 선천적 행동들이 나오는 것처럼 본능적으로 행동하거나 어떤 종류의 맥락에 맞춰 특정 종류의 행동이 나오는 것처럼 사전에 프로그래밍된 단순한 반응들에 따라 행동한다는 것이었다. 예를 들어 수컷 동물이 기계처럼 암컷을 보면 자동적으로 성적 흥분을 느끼고 구애를 하고 접근하고 교미를 시도하는 반응을 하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다고 상상해보자. 때로는 이런 행동이 효과가 있겠지만 관심을 보인 대상이 격렬하게 저항한다면 어떻게 될까? 혹은 지배적인 수컷이 가까이에 앉아있고 질투를 느낀다면, 하필 그 순간에 포식동물이 저기서 나타난다면 당연히 자동적 반응은 수컷을 곤란한 상황에 처하게 할 것이다. 대신에 감정을 고려해 생각한다면 수컷은 매력적인 이성을 보고서 강한 욕구가 생기는 동시에 상황을 신중하게 평가할 것이다. 이 욕구는 수컷에게 최선의 결과를 얻기 위해 노력하게 만들 것이다. 다른 감정들도 마찬가지 작용을 하는데 동물이 포식 동물의 위협에 맞닥뜨렸을 때, 새끼를 보호하려고 할 때, 위기에서 더욱 좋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할 때, 남들이 원하는 것과 동일한 먹이를 원할 때 등의 상황에서 감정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 달아나는 것보다 꼼짝 않는 것이 더 나을 때가 있고, 싸우는 것보다 먹이를 함께 나누는 것이 더 나을 때도 있으며, 교미를 하기 전에 파트너를 보이지 않는 장소로 데려갈 필요가 있을 때도 있다. 감정은 이러한 유연성을 가능케 한다. 인공지능 분야는 이러한 이점을 알아채고 로봇의 감정을 집어넣으려고 시도한다. 일부 이유는 사람과의 상호작용을 촉진하기 위해서이지만 로봇의 행동에 논리적 구조를 제공하기 위한 목적도 있다. 감정은 주의를 유도하고 사건을 기억하기 쉽게 만들고 환경에 대비하게 하는 이점이 있다. 로봇의 감정에 대한 연구가 감성 컴퓨팅 분야로 성장하고 있다는 사실은 진화가 우리에게 한 것처럼 행동지향적 내면 상태들을 제공하는 것이 행동을 조직하는 최선의 방법임을 시사한다. 나는 동물에게 감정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에는 전혀 의문을 품은 적이 없지만 어떻게 과학이 그렇게 오랫동안 그것을 간과할 수 있었는지는 의문스럽게 생각했다. 나는 감정의 과학이 동물 행동 연구의 새로운 개척지가 될 것이라고 생각한다. 우리는 현재 온갖 종류의 새로운 인지 능력을 발견하고 있지만 감정이 없는 인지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던질 필요가 있다. 감정은 모든 것에 의미를 불어넣으며 인지에 영감을 주는 주요 원천이다. 이것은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다. 그러니 이제 논의를 피하려고 하는 대신에 모든 동물이 감정에 얼마나 크게 의존해 살아가는지 직시할 때가 되었다.
세계적인 영장류 학자인 프란스 드발의 동물의 감정에 관한 생각, 긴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녹음 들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